프리즈다. 자, 조심조심. 저 친구 지금 본인한테 오는 걸로 걸어놨거든요. 본인한테 프리즈가 온 다음에 저걸 나한테 쏘는구나. 오케이. 짠. 김도령 유튜브 안녕. 재밌게 시청해줘. 네, 안녕하세요. 김도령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프로서버에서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승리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스킬이 지금 블볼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이 스킬 중에 하나도 쓰지 않고 승리를 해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뭐 스킬 안 쓸 거니까 필요 없는 뭘 써도 상관없는 이거 들자. 그냥 스킬 하나도 쓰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서버 가자. 자, 현재 프로서버에 왔고요. 이때 봐둬야 돼. 이 프로서버 핑은 괜찮은 것인가? 자, 핑이 77? 68? 핑 높은 건지 낮은 건지 모르겠네. 한번 해볼게요. 뭐 이 정도면은 뭐. 자, 스킬을 쓰지 않고 프로서버에서 과연 승리할 수 있을지. 자, 해보자. 자, 스킬 안 쓰고. 오, 풀 있어, 풀 있어! 저 친구가 제일 경계 대상이다. 이게 솔직히 말해서 스킬을 안 쓰면 풀은 절대 못 이기거든요. 이기는 방법은 최후의 최후까지 상대방 풀 땡기기 전까지 내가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게 하기가 힘들겠죠. 한 명은 슈퍼점프. 야, 그림자 스텝. 저 풀. 아이고, 그림자 스텝 잘못 잡았네요. 저 풀이 제일 위험해. 1대1에선 이길 수가 없어. 아, 저 쿨 돌기 전에 죽여야 되는데. 오케이. 아, 여기서 진짜 위험합니다. 방법은 하나야. 이 친구랑 연타를 하다가 엄청 빠르게. 오! 나이스! 처음부터 그냥 스킬 안 쓰고 이길 것 같은데? 이 친구 능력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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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프로서버 맞는데? 스킬 쓰지 않고 이기는 거, 솔직히 말해서 그 스킬을 쓰거나 쓰지 않는 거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마지막에 풀이나 뭐 이런 거 남지 않는 이상 보통은 뭐 스킬 유무가 진짜 막 인피니티? 이런 거 들고 있는 거 아닌 이상은 뭐 확실히 스킬 없이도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판 더 해볼게요. 좀 마음이 좀 급했다. 자, 슈퍼점프 폭죽 되고. 나이스.
뭐야? 방금 뭐지? 아, 요새 블레이드볼이 너무 막 현질을 하라고 아주 그냥 유도를 그냥 엄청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한정판 검 막 250 로벅스면 그렇게 해주고 했는데 이제는 무슨 한정판 검도 저렇게 룰렛을 넣었냐. 그래도 많이 유명해지면 게임 좀 더 뭔가 다양하게 뭔가 내놓을 생각이 아니라 그냥 검만 그냥 계속 뽑아내네. 살짝 아쉽다. 이제 솔직히 말해서 김도령은 인피니티 나오기 전에가 제일 낭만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이구. 아, 프리즈네. 저 누구야? 공주인 누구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풀. 저 풀이 제일 위험해. 아, 저 풀을, 방금 뭐야? 중간에 빨간색으로 변했는데? 저건 좀 헷갈리지? 이게 핑이 좀 높으니까 지금 살짝 delay가 희한한 것 같습니다. 야, 풀 네가 받아. 난 풀이랑 싸우기 싫다. 나이스! 풀 먼저 보내고, 이게 1대1에서 상대하기 힘든 스킬부터 딱 보고 있어야 된단 말이지. 잘 가라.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치다가 상대방이 익숙해질 때쯤 뒤로 딱 쳐주면 공이 휘면서 느리게 날아간다. 좋아 좋아. 아, 이게 딱히 그냥 스킬 없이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진짜 아까 말했다시피 1대1에서 사기인 풀, 또 뭐야 인피니티, 뭐 이런 정도만 아니면 프로 서버에서도 스킬 없이 싸우는 게 가능하다. 잠수다. 아니었다. 포스필드. 포스필드는 좀 재밌겠다. 포스필드 죽이면 안 되는데. 안 돼! 포스필드! 아이고야! 아, 마지막까지 남겨놓고 같이 하려고 했는데. 아깝네.
프리즈다. 자, 조심조심. 저 친구 지금 본인한테 오는 걸로 걸어놨거든요. 그럼 본인한테 프리즈가 온 다음에 저걸 나한테 쏘는구나. 오케이. 일단은 스킬을 안 보여준 저 고조 친구한테 보내보도록 합시다. 뭐야, 저거 telekinesis야? 와, telekinesis 깜짝이야. 당황했네, 당황했어. 야, 내가 telekinesis한테 잡힐 줄이야. 세상에, 세상에. 죽었다. <laughs> 아, 그거 내가 앞에 있어가지고 깜짝 놀라서 칼 뽑은 건가? 그냥 멍 때리고 있었을 수도 있어. 공! 자. 근데 확실히 지금 이 시간대에 프로 서버가 핑이 좀 높네요. 나는 핑 좀 좋은 한국 서버가 아니라 높은 게 좀 문제가 있긴 하구만. 오, 연타? 포스 필드. 어이구. 나이스. 또 프리즈야? 자, 어떻게 될 것이냐. 와, 저걸 저렇게 쓰네. 근데 프리즈를 그냥. 저 친구의 사용법은 그냥 프리즈를 걸어놓고 이렇게 와가지고 누구한테 줄지 모르게 그렇게 이용하는 것 같아요. 잘 쓴다. 자, 공을 나이스! 나이스! 주변에 포스 필드 킨 친구 있으면 이런 게 무섭단 말이지. 오른쪽에 있는 친구 포스 필드였고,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친구가 프리즈. 프리즈 컷. 이 친구, 아, 리퍼구나. 지금 보니까 스택은 한 1 정도 쌓았네. 1stack으로는 딱히 재미가 없으니까. 오케이. 자, 다음 포스 필드 이 친구 막 엄청 달려들 텐데. 쿨 돌면 거리를 좀 떨어뜨릴게요. 어차피 포스 필드 쓰고 막 다가올 거란 말이야, 저 친구. 온다. 그럴 줄 알았지. 포스 필드 상대법! 뒤에서 치면 금방 풀린다. 그리고 애초당시 저 친구가 포스 필드가 그 1차네요, 1차. 나이스!
1차 업그레이드밖에 안 해가지고 금방 풀리네. 자, 좋아 좋아. 스킬 하나도 안 쓰고. 근데 이 정도는 우리 도라지 친구들이면 다, 네, 다 할 것 같은데? 스킬 안 쓰고도? 제가 봤을 때는 다 할 것 같아요. 죽었다. 자, 막판 한번 해볼게요. 와, 깜짝이야, 뭐야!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은 조금 허무하게 죽었지만 오늘 프로 서버에서 스킬 하나도 안 쓰고 no skill로만 싸우기, 승리는 한 3번 정도 한 것 같고요. 생각보다 스킬 없이 하는 것도 감을 익히는 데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킬 없이 그냥 완전 상대방 공에만 집중해야 되니까 감 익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스킬에게 의지 안 하고 그냥 하는 것도 나름 재밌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